음. 야, 삼각함수 이제 부등식 할게. 자, 우리 어제까지는 방정식 했잖아, 그지? 어? 야, 부등식은 무조건 그래프 그려서 해야 돼. 어? 그래프 그려서. 자, 영역을 표시해야 되기 때문에. 자, 사인 그래프를 그린다. 음, 자, 뭐, 최대, 최소. 어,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어, 사 사분면. 음. 자, 이제 너희들 대충 아니까 표시 안 할게. 여기 X좌표는 표시 안 하고. 자, 이분의, 루트 이분의 일보다 뭐 해야 돼? 커야 되지, 얘들아? 어? 어, 그리고 여기가 루트 이분의 일이라고 하면, 자, 여기 교점이 생기는데 구멍이죠. 자, 그리고 표시 좀 할게. 이 부분이지? 큰 부분이니까, 그지? 어, 그럼 여기 각도가 나오면 돼. 야, 얼마야? 특수가. 사십오 도. 그러니까 사분의 파이잖아. 야, 여기는 뭐겠어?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니까 얼마? 사분의 어, 삼 파이. 자, 그러면 x 끝났지? 자, 뭐 사분의 파이보다 크고 사분의 삼 파이보다 작다. 어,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 어. 자, 이해 갔니? 응? 응. 자, 다만 여기 있는 이 번은, 자, 여기가 x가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뭐 해야 돼? 치환을 해줘야 돼. t로. 어? 야, 코사인 t로 치환할 거야, 이렇게. 자, 근데 이제 t값 범위가 나와야 돼. 이제 x값 범위가 이건데, t값 범위는, 자, 육분의 파이가 삼십이거든? 어, 그러면 삼십 도씩 뭐 해줘야 돼? 빼줘야 되잖아. 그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어, 자, 이렇게 할게, t. 자, 그 다음 잡고, 어, 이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라고 쓸게요. 음. 자, 그러니까 이거에 해당되는 걸 이제 찾아야 되니까. 자, 얘들아. 어, 잘 봐봐. 아, 얘를 좀 안쪽으로 그려야 되겠다. 음, 최대, 최소. 어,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어, 보이지? 어. 그 다음 여기다 하나 더 그려야 돼. 어, 음각도 있어서. 자, 그럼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죠. 그 다음 여기도 이렇게. 어. 자, 근데 마이너스 뭐부터야? 마이너스 삼십이잖아, 그지? 어, 그러면 마이너스 삼십을 해볼게. 야, 얘들아, 삼십 도. 야, 삼십 도가 되는 특수각이 얼마야?
아, 투, 요거 값이 얼마야, 값이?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코사인 삼십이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 그지? 어, 그러면 여기서부터죠. 여기. 어, 여기는 없는 거야, 그래프가. t값 범위 안 맞으니까. 그 다음 여기도 없는 거죠. 음, 여기는 포함이 안 되고. 자, 요만큼 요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해 갔니? 얘들아? 응? 응. 자, 요 정도 이제 그려놓고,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뭐 해야 돼? 작거나 같아야지. 뭐 이쪽은 그래서 신경 쓰지도 않아도 되긴 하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한 이쯤일 거 아니야? 음, 걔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여기지. 포함, 그 다음 여기 포함 하고 요 밑에 부분이 되겠죠? 음. 자, 그러면 여기 찾자, 각. 야, 이분의 일, 코사인이 이분의 일 되는 특수가 몇 도? 육십 도지. 어, 자, 여기 몇 사분면이야? 삼 사분면. 그럼 파이 플러스 세타란 말이야. 파이 플러스 세타. 어우, 얘들아, <laughs> 어우, 이렇게 말하기가 힘드냐? 야, 파, 파이 플러스 세타니까 얼마야? 삼분의 어, 사 파이가 되겠지, 그지? 어, 어, 이 사분면이야? 어, 바보. 그러네. 어. 아, 내가 이, 얘를 착각했어. 어. 이 사분면이니까 얼마야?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삼분의 몇 파이? 어, 이 파이. 여기가 삼 사분면이지? 그러니까 얼마야, 이거? 파이 플러스 세타니까 얘가 삼분의 사 파이. 음. 자, 그러면 누가? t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근데 원래 t가 뭐였어? 어, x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였죠. 얘가 뭐보다 크거나 같고 삼분의 이 파이보다 크거나 같고 뭐보다 작거나 같다? 삼분의 사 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x값 이제 구해보면, 자, 얘가 육분의 사야. 그럼 육분의 일을 더하거든? 그럼 육분의 얼마? 오 파이죠? 어, 얘는 육분의 팔이야. 거기에 육분의 일 더하니까 육분의 구? 어, 그럼 이분의 삼? 그지? 어, 따라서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해 갔니? 어. 자, 해서 어, 삼각함수 부등식은 뭐를 이용할 수밖에 없다? 그래프를 이용할 수밖에 없다. 이거는 이 부등식에 맞는, 그지? 범위를 이렇게 영역을 표시해야 되니까, 그지? 방정식처럼 이렇게 교점만 찾아서 구할 수는 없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서 영역을 표시해서 이렇게 찾는다. 이해 갔지, 얘들아? 응? 응.